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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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8번. 뭐라고? 문제 뭐 달라고? 너 근데 이거 완벽해? 학교 끝나기 전에 완벽해? 3, 4, 5, 6. Print. 지금 6개 넣어놨거든? 그러면은 3개 3개 해가지고 찝어서 해. 되고 있나? 아, 됐나? <clears throat> 자, 38번. 수연스.
네?
38번.
네.
그래. 자, 이거는 5번이고, 이죠.
이야.
자, 요거 내용이 뭐냐?
그거.
얘가 내용이 항영양소, 항영양소. 그래서 동물들이 자신의 상태를 안 좋게 만드는 항영양소가 있는 식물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거지. 먹으면 왜냐면 뭐 큰일 나니까, 그지? 그래서 그거를 피하게 되는데, 근데 그게 누구도 마찬가지다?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다. 그러면서 뭐 누구 얘기하고 있어? 사람 중에서 특히 어린애들. 어린애들이 그래서 어렸을 때 채소를 그렇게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얘네들이 그게 걔네들이 어렸을 때는 그게 되게 좀 안 좋게 느껴진다 이거지.
야채를 먹어요.
근데 나중에 크면서 그런 게 이제 사라진다. 그렇지. 그렇죠. 너희도 어렸을 때 그랬을 거 아니야, 그지? 좀 더 크면서 이렇게.
그러면 야채가 애들 몸에 안 좋은 거예요?
음,
꼭 그거는 아닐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유전적으로 이제 그런 게 조금 생겼다 이런 거지. 왜냐면 어리면 약간 그런 영양소에 대한 어떤 흡수랄지 이런 게 솔직히 성인보다는 더 약하잖아. 그런 걸 흡수하고 하는 게. 그 약하니까 약간 그런 약간 그런 뉘앙스 같아. 자, 그래. 그러면 여기서 <clears throat> 자, 보자. Natural world, 자연계에서
만약 동물이 식물을 먹는다면
만약에 동물이 consume, 먹어, 식물,
충분한 항영양소를 가진.
충분한 anti-nutrients죠. 항영양소. 그런데 이거 하는 거죠.
음.
To make it feel unwell. 그것이 느끼게 unwell.
그거가 뭘 꾸며줘요? to가 영양소를 꾸며, 항영양소를 꾸며줘요?
그렇게 볼 수 있죠.
Un? 잘.
자, 아니, 여기서 unwell은 feel well이거든요, 원래.
너무 잘?
Feel well이 그 건강하다는 거야. 네, 근데 unwell이 건강하지 않게라는 거야, 지금. 그래서 자기 상태를 안 좋게 하기에 이렇게 나온 거야. 그러면 그것이 자기 몸에 안 좋다라고 느끼는 거야. 여기서 그것은 누구야?
야채.
동물이죠.
네?
<laughs> 야채가.
아, 야채가 느끼는 게 아니구나. <laughs>
그죠? 그래서 이 동물이 아, 이거 좀 안 좋을 것 같은데? 라고 느끼게 만드는 항영양소를 충분히 가진 식물을 만약에 먹으면
가진 식물을 먹었다면 그것은
그것은 먹지 않을 거야.
먹지 않아.
그 식물을 다시는.
식물을 다시
뭐 그렇죠, 당연히. 자기한테 안 좋은 거니까. <clears throat> 어허. 자, 뭐 make 나오고 원형 나오고.
직관적으로
여기서 well은 형용사예요.
make요?
너희들 well은 부사로만 알고 있잖아. Well이 형용사로도 쓰여. 형용사로 쓸 때는 건강한 이란 뜻이야.
지금 이거 건강한이에요?
건강하지 않은.
건강한 엑세스.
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intuitively 직관적으로.
동물은 또한 안다.
그러니까 그냥 아는 거지.
멀리
자, 여기에 to가 나왔는데 이게 know의 목적어로 to를 쓸 수 있대요. 그러니까 to를 또한 알아. 아, 이제 stay away from. 자, 그죠?
네.
이 식물들로부터 멀리 하는 것도 알아. 직관적으로 안다, 그지? 그러니까는 뭐야? 굳이 뭐 안 먹어도 약간 아, 이거 안 좋을 것 같은데 약간 이제 그런 거를 <clears throat> 안다는 거. 그 다음 뭐야? Years of evolution.
이에서 10년.
이제 오랜 시간의 진화와 나오지.
어,
진화와
오랜 시간의 진화. 자, 이게 주어 1번. 자, 그리고 정보 주어 2번. <clears throat> 자, 근데 이 정보가 be passed down까지.
내려.
자, 이게 원래 이제 pass down이 이제 내려오는 거죠. 근데 내려와진, 예.
내려진 정보.
그러면 내려와진 정보는 뭘 말하는 거야? 우리 옛 조상부터, 그 조상부터 그 정보가 계속 계속해서 내려왔을 거 아니야. 지호도 마찬가지. 지호도 위에 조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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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상 뭐 있었을 거 아니야? 계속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야. 그렇지? <clears throat> 그 한마디로 약간 이제 유전적인 그런 거지. <clears throat> 자, 뭐 이러한 것이 뭐 아, 만들었다. 이러한 innate
선천적인
타고난 그렇지. 선천적인 <coughs> 이러한 지능을 만들었다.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딱, 타고난 이런 거라는 거지. 이거 아닌데. 그래서 애들이 채소를 그거 한 게, 이제 그렇게 물려받아서 요렇다라고 이제 얘기하는 거죠. 자, 여기에 ing 나왔네요.
아,
얘가 이거 ing 10 이거 꾸며주는 거. 그래서 <clears throat> 자, 그다음 이 intuition, intuition 직관, 이 직관.
직관.
그러나
그러나가 어딨어요?
though,
이걸 그러나라고 할 수 있어요?
though,
네.
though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면 그러나예요?
그래요?
여기서 though는 이제 접속 부사라고 쓰였으니까. 그러나 이 직관은 not just. <clears throat> 자, not just는 not only랑 같죠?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라
Not just는 not only.
오직 뭐 동물에서만 이 직관이 오직 동물에서만 보여지는 건 아니다. 그치? 근데 이제 사람으로 넘어와서 Have you ever wondered why most children hate?
이 직관이
너 궁금해한 적 있냐? 왜 대부분의 아이들이 채소를 열라 싫어하는지. 아, 너희들 지금 채소 먹냐 안 먹냐?
먹죠.
먹죠.
먹지. 어렸을 때도 먹었냐?
아니,
어렸을 때 안 먹었냐?
음.
네, wondered?
Wondered.
Wondered.
어,
저거는 뭐라고 해석해요?
궁금하다.
궁금하다? 궁금한 적 있냐?
어, 어, <clears throat> 그래. 아, 그러네. 신기하구만. 이거 싫어하는 이유가 있다고? 자, 이 스티븐, 이 사람은 justifies. 자, justify 뭐야?
증명.
아,
정당화한다.
정당한.
저거 Justify 정당화.
이것을 정당화해. 정당화한다는 게 뭐야? 아, 아이들이 어리니까 이거 싫어해도 뭐 괜찮아. 그 이유가 있어. 이런 거. <coughs> 뭐라고?
가진
As.
뭐로서?
뭐뭐로.
유전적 프로그래밍
뭐뭐로. 아,
부분의
part of 어떤 일부로.
부분으로서 그것을 정당화한다.
일부지. 근데 우리의 유전적 프로그래밍, 즉, 우리의 <clears throat> 내적 지능. 이게 이제 유전적으로 이제 프로그래밍 됐다는 거지. 그래서 뭐지? <clears throat> 이것을 정당화하는데, 그 다음 뭐야?
많은
<clears throat> 뭐이기 때문에 많은 채소가
많은 채소가
항영양소로 가득 차 있대요. 그지, 뭐 채소도 뭐 조금 뭐 너무 많이 먹거나 생으로 먹거나 그러면 조금 그럴 수 있는 거 있지. 그렇기 때문에 뭐야? 너의 몸은 try to 노력한다. 너를 그것들로부터 멀리 떼어놓으려고. 근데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너가 여전히 자, fragile 연약하고 성장 중일 때 라는 거죠. 아, 그러네. 자, 아무튼 try 거기 ing 안 되고,
네?
try ing 안 되고.
네.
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게 fragile은 fragile 원래는 그 깨지기 쉬운이죠. 그래서 아, 그렇대. 그 다음에 이제 5번에 들어가는 거야. 여기에서 it does this
응?
위에 이것은 이걸 한다.
Does this
자, 야, 이거에서 does this가 나타내는 게 뭐야? 이것을 한다는 게 뭐야?
싫어하게
그렇지. 그 위에, 바로 위에 문장에서 너의 몸이 너를 그것들로부터 멀리 떨어뜨리게 한다는 거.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서 뭐 떨어뜨리냐? 라는 거야. 자, 하는데, 자, 이렇게 해서. 자, by making. 자, 뭐야? 자, 만드는 거. Your taste buds.
가 perceive 하도록 만드는 너의 그 taste buds가 그 미뢰. 그렇죠.
미,
우리 혀에 있는 뭐 그 감각돌기 이런 거 있잖아.
미래요?
여기 밑에 나와 있어, 밑에.
음, 아,
어, 이 미뢰가 perceive 하는 거야.
음식.
인지하게 만드는 거야. 우리가 혀가 이걸 이렇게 느끼게.
음.
자, 뭐 이러한 맛들을, 이러한 맛을 뭐뭐로. 자, 이게 perceive A as B. A를 B로 인지하게 하는 거지. 이 맛을 나쁘고 그리고 심지어 disgusting하게 역겹게 인지하게 만듦으로써. 그래서 어렸을 때의 그 미뢰는 이 맛을 이렇게 느끼게 함으로써. 야, 그러면 어렸을 때 애들한테 막 일부러 억지로 막 채소 먹이면 안 되겠구만.
네.
나 그, 뭐라고?
그러면 커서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런데 커서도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?
아, 아니요.
아, 그 커서 내용은 그 다음 내용이 나와요.
아, 그래요?
어, 그래. 나는 약간 억지로 먹였는데.
선생님 이제 그게 별로 안 위험하다는 걸 알게 돼서 먹는 거 아닐까요?
그런가? 응.
아니면 맛있게 느껴질 수도 있고.
몰라. 아무튼 그래서 그런가 지금 내 아들이 5살인데.
아,
안 돼요, 선생님.
아니, <laughs> 5살인데. 조용히 해봐. 내 말 끝까지 들어. 5살인데, 신기하게 얘가 브로콜리 있잖아.
브로콜리.
브로콜리를 그렇게 좋아해.
저도 좋아해요.
초장 안 찍고 그냥 생으로.
아니, 어, 야, 애긴데 초장을. 그냥 생, 아니, 생 말고 그냥 한번 데친 거 있잖아.
아,
저도 어릴 때
브로콜리를 얘는 밥보다 브로콜리, <laughs> 밥은 안 먹고 브로콜리를 먹어.
그건 좀 웃기죠.
어.
음,
아, 그래서 내가 얘한테 일부러 먹이지 않았거든?
네.
그냥 내가 이제 채소 이런 걸 좀 하니까 나는 좀 건강 생각하잖아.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놓고 했는데, 몰라. 아무튼 근데 지금 첫째가 10살이거든? 걔는 싫어해.
음.
브로콜리를요?
걔는 브로콜리 싫어하는데, 5살짜리는 좋아해. <laughs> 거꾸로 됐어. 응.
근데 이제 상추 이런 건 뭐 먹긴 하긴 하는데. 아, 그렇구나. 그럼 억지로 먹이면 안 되는.
그러면은 나중에 커서도 안 먹을걸요?
아, 억지로 먹이면?
억지로 먹이면? 네. 저 어렸을 때 선생님, 학교 선생님이 억지로 먹여가지고 저 지금까지 아구찜 안 먹어요.
어. 아구찜?
네, 먹고 진짜 그 먹고 나서 체험을 해버려가지고 네, 그리고 막 토하고 그랬거든요.
어. 체했구나.
그래서 아구찜 안 먹어요.
와, 그 선생님 되게 미안했겠네.
아니요, 몰랐죠. 제가 그건지. <laughs> 제가 그건지 몰랐을걸요?
그래. 아, 그래서 저 내가 딸한테는 억지로 먹이진 않고, 그냥 아, 이거 한두 개만 먹어야지. <laughs>
<laughs> 그래 먹는 게
어, 아무튼 그래요. 어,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은 해서 줘야지. 엄마들이 그 해서 그러게요.
몰래 몰래 갈아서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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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 채소맛 안 나게 볶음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.
음,
씨. 자, 아무튼 make하고 이거 원형. 자, 그리고 여기서 as하고 이게 형용사거든. 형용사, 형용사. 지금 원래 as 뒤에는 명사가 주로 오는데 이 뒤에 형용사도 쓸 수 있어요. 그래서 형용사니까 ing 쓴 거.
음,
그런 거예요. 이 왜? 이 맛이 이런 거니까. 이 명사를 좀 하는 거니까. 그다음. 자, 이거. 아, 야, 이거 하고 왔다 좀. 자, 해봐.
응?
내가 자라면서
너가 이제 성장하고,
너가 성장하고
너의
내 몸이
너 몸이
몸이,
강해져.
너의 몸을
더 강해지는 거지?
충분히 강해질
근데, to 할 정도로 충분히, 어,
견딜 정도로 그 항영양소를 견딜 정도로 강해졌을 때 갑자기 그들은 더 이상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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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것들. 여기서 vegetables지?
아 그래요? 어딨어? Vegetable.
갑자기 그 채소는 더 이상 이러한 맛이 나지 않아.
채소는 더 이상 맞아 나쁘게 맛이 안 나.
뭐뭐로. As bad as before. 이전만큼 나쁘게 맛이 나지 않는다. 어, 어, 그렇대.
전만큼.
신기하네, 그지? 어,
이거 형 enough to 이거 이것도 나왔어요.
어, 맞아요.
그래서 외웠어요.
어디에 나왔어요?
본문에.
어, 맞아요. Strong enough to, 그렇죠? 이거 형용사 enough to.
Tolerate 견디다. 견디다는 뭐야? 뭐 endure 이런 거 쓸 수 있고 또 견디다 또 뭐 쓸 수 있어? Put up with. 다 견디다 이렇게 할 수 있죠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여기 taste 뒤에 얘가 이제 감각 동사니까 이거 보어 자리 ly 쓰면은 안 되고
근데 왜 as는 왜 쓴 거예요?
여기는 as as 뭐뭐만큼.
아, 뭐만큼 그 생각을 못했다.
<clears throat> 38번 여기까지. 야, 너희들.
36번까지 안 해요?